테네시주에서 경찰들의 과잉 진압으로 흑인 운전자가 숨지고 당시 영상이 공개되면서 논란과 시위가 미 전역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원장의 남편 폴 펠로시가 자택에서 둔기로 습격을 당한 현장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한인 정신건강과 자살 문제가 심각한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50대에서 60대 중노년층이 주로 외로움과 정신불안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공급 상황 개선으로 신차와 중고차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디즈니가 100주년을 기념해 특별한 한 해 행사들을 진행합니다. 다양한 퍼레이드와 함께 디즈니가 제작한 영화들로 표현된 특별 불꽃놀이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남녀 모두를 위한 천연 자양강장제 블랙마카와 세계 10대 건강식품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 블랙마카골드 탄생. 전립선 비대증, 골다공증, 생리통, 빈혈 등 성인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이 함유돼 스트레스, 만성피로와 무기력증, 남녀 갱년기 완화 등 효과 만점. 늘 피곤한 당신을 위한 슈퍼 활력 푸드. 남녀 모두 파워업! 지금 신만이 장석훈의 천종산삼에서 만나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7일 첫 소식입니다. 일본과 네덜란드가 대중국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에 동참하기로 미국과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의 공장에 있는 삼성전자 등 한국 기업들도 반도체 장비를 반입하는 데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김수진 특파원입니다.
일본과 네덜란드가 미국의 요구대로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백악관은 제이크 설리번 국가안보보좌관이 워싱턴에서 일본, 네덜란드의 담당자들을 만나 이 문제를 논의했다며 조만간 합의된 내용을 언론에 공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합의로 네덜란드의 ASML과 일본의 니콘 등 반도체 장비 기업들이 중국으로 반도체 장비를 수출하지 못하게 될 전망입니다.
Both Japan and the Netherlands are important partners to the United States on a number of issues, including in the trade and technology space as well. But I will let them speak to this specific announcement.
미국은 작년 10월 중국 현지의 반도체 생산 기업의 미국산 첨단 장비 판매를 금지하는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후 미국과 함께 반도체 장비 시장을 과점하고 있는 일본과 네덜란드를 상대로 제재에 동참할 것을 요청해왔습니다.
세 나라가 수출 통제에 합의하면서 중국의 반도체 공장을 둔 삼성전자 등 우리 기업들의 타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미국은 동맹인 한국 기업의 중국 소재 공장에는 장비 반입 규제를 1년 유예했지만 네덜란드와 일본까지 동참하면서 앞으로 중국 공장으로의 장비 반입은 더 까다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네덜란드와 일본의 수출 통제 참여에 대해 바이든 행정부의 외교적 승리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수진입니다.
테네시주 멤피스에서 경찰 5명이 흑인 운전자를 과잉 진압으로 숨지게 해 기소된 가운데 사건 당시 현장이 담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경찰이 숨진 피해자를 둘러싸고 무자비하게 구타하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멤피스 시는 혹시 모를 소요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 경계를 강화한 상태입니다. 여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29살 흑인 청년 타이어 니콜스가 경찰에 둘러싸여 있고 경찰 무리 가운데 한 명이 진압봉을 꺼내더니 니콜스를 내려치기 시작합니다. 니콜스가 움직이려 하자 경찰의 진압은 더욱 거세집니다. 바디캠 영상엔 경찰이 니콜스의 머리 부분을 주먹으로 수차례 가격하고 후추 스프레이를 뿌리는 모습도 담겼습니다. 니콜스는 경찰의 거친 진압이 계속되자 엄마를 찾기도 합니다. 교통 단속 과정에서 과잉 진압으로 숨진 타이어 니콜스 사건을 놓고 일각에선 과거 LA 폭동의 발화점이 된 로드니 킹 구타 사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The only difference between my father's situation and now is hashtags and a clearer camera. We have to do better. This is unacceptable.
해당 영상이 오늘 오후 공개되자 사건이 발생한 멤피스시를 비롯해 미 전역에선 혹시 모를 소요 사태에 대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멤피스시에선 경찰의 과잉 진압에 항의하는 거리 시위가 이미 시작됐고 최근 경찰의 시위대 해산 과정에서 사망자가 나와 분위기가 어수선한 조지아주는 이번 영상 공개 후 더 사태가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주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항의 시위가 확산되고 소요 사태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정치권을 비롯해 타이어의 유가족들은 평화적인 시위를 촉구했습니다.
As the Department of Justice conducts a full investigation and state authorities continue their work, the president has joined Tyre's family in calling for protests to remain peaceful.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의 여파가 채 가시기도 전에 또다시 경찰의 과잉 진압이 도마 위에 오르면서 경찰 개혁에 대한 논쟁과 함께 미 전역이 들끓고 있습니다. MBC 뉴스 여준호입니다.
지난해 10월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장의 남편 폴 펠로시가 자택에 침입한 괴한으로부터 습격을 받아 큰 부상을 입은 가운데 사건 당시 영상이 오늘 공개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법원은 사건 당시 출동한 경찰의 바디캠에 찍힌 용의자 데이비 드파페의 습격 당시 모습과 집안 CCTV에 찍힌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Drop the hammer.
Nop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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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hat is going on right now?
I'm not getting an answer on call.
Bro.
영상에는 드파페가 들고 있던 망치로 거리낌 없이 폴 펠로시를 내리치는 장면과 건물 내부로 들어가기 위해 망치로 기물을 때려 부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한편 앞서 드파페 변호인은 재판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면서 해당 영상 공개를 반대했지만 재판부는 국민의 알 권리와 증거 조작 가능성 등의 이유로 변호인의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최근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에서 일어난 4건의 한인 자살 사건은 전부 50대에서 70대로 알려졌는데요. 한인사회 정신건강 상태가 예상보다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 정신건강국 안정영 코디네이터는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평균 사람들의 부정적인 감정 지수가 4.7배 증가했고 이로 인해 한인사회 중노년층의 정신건강 문제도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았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외로움을 비롯해 삶의 지침, 경제적 문제와 가정불화, 소통, 박탈감 등이 정신건강과 불안의 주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팬데믹으로 인한 단절된 social networking, 아시안 혐오와 총격 사건과 같은 사회적 조장과 심각한 경제 인플레이션 등이 복합적으로 결합돼 정신불안과 감정 저하를 초래시킨다고 덧붙였습니다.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간접적인 영향을 받아서 부정적으로 부정적 감정이 전염이 된다. 한인들 자살률이 최근에 들어서 좀 급증하게 늘어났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을 보면 경제적인 거, 요즘에 파이낸스 인플레이션이라든가 또 환경적인 면, 그리고 팬데믹을 겪으면서 스트레스 가중된 거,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외로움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또한 사람들이 부정적인 감정과 스트레스를 느끼는 요인으로는 인플레이션이 83%, 총기 사건이 74%, 인종차별이 62%를 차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국에서 정신건강 문제와 관련해 응급 상황이 발생할 때 핫라인 988로 전화하면 24시간 365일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공급 부족으로 치솟던 자동차 가격 상승세가 이달 들어 하락세로 돌아섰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자동차 전문 매체 에드먼드닷컴에 따르면 1년 전까지만 해도 자동차 공급 부족으로 판매 가격보다 평균 $700의 웃돈을 주고 신차를 사야 했지만 지난해 12월부터 차츰 상황이 개선되면서 현재는 소비자 가격보다 평균 $300 할인된 가격으로 신차가 판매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고금리 정책의 수요가 줄어들고 공급 부족 현상도 차츰 개선되면서 신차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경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은 줄어든 것 같아요. 판매 자체가. 가격 자체도 또 옛날보다는 조금 많이 다운된 것 같아요. 20%에서 30% 정도.
한편 신차 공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최근 중고차 가격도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준 월트 디즈니가 올해 창립 100주년을 맞았습니다. 오늘부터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다양한 캐릭터 영상과 조명 등 새로운 쇼들이 공개되는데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동심까지 자극하는 공감과 익숙함으로 앞으로의 100년을 다가간다는 계획입니다. 이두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미키마우스부터 겨울왕국 엘사까지 전 세계 어린이들이 모두 다 알만한 캐릭터와 테마파크로 큰 사랑을 받아온 월트 디즈니. 월트 디즈니가 창설된 지 100주년을 맞았습니다.
Not too many things last 100 years, so it's pretty impressive that not only has Disney existed, but it keeps getting bigger and bigger.
Must have been 12. I just turned 79, so Yeah, it's been a while.
79, <laughs> so right.
디즈니랜드는 100주년을 기념해 전에 볼 수 없었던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디즈니 역사를 담은 박물관이 신설되고 다채로운 퍼레이드와 분수쇼 등이 1년 내내 진행됩니다. 이번 이벤트의 하이라이트는 불꽃놀이인 원더러스 전입니다. 월트 디즈니가 제작한 영화들을 불꽃놀이를 통해 표현했습니다.
And so we come to the end of this chapter.
스케일이 굉장히 남다르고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스타일의 분수쇼여서 좀 이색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All 62 of our films are actually projected onto here, so you'll be able to see every single animated feature that has been created by the Walt Disney Animation Studios.
Emocionante, tan sentimental el poder recordar tantos bonitos momentos de todas las películas, de toda la magia, de toda la emoción que Disney siempre ha creado.
팬데믹 이후 미 전역에서 테마파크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디즈니랜드는 100주년 이벤트까지 진행해 최고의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For everybody that comes to Disneyland, this is the first theme park. This is Walt's original park that he oversaw, lived in, walked around in, and we're keeping those dreams alive.
한 세기와 함께한 월트 디즈니.
올해 전 세계 방문객들에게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도현입니다.
유통업체 월마트와 약국 체인 CVS가 인력 부족으로 약국 운영 시간을 단축합니다. 월마트는 오는 3월부터 미국 내 4,600개 지점의 약국 영업 종료 시간을 현행보다 2시간 빠른 저녁 7시로 단축한다고 밝혔습니다. CVS 역시 오는 3월부터 미 전역 6,000개 지점의 근무 시간을 단축하거나 변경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같은 약국 운영 시간 단축은 최근 인력난이 지속되고 코로나19 유행이 진정되면서 소비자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한편 미국 약사협회에 따르면 미 전역의 약국 가운데 75% 이상이 인력 충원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공지능의 기술력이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이제는 급기야 사람들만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직업들마저 위협받고 있습니다. 뉴욕 포스트에 따르면 현재의 AI 기술로 개발된 로봇들이나 프로그램들은 이른바 화이트 칼라 직종들의 업무를 대체할 수 있는 만큼 지능적이며 오히려 인간이 AI의 기술을 배우게 될 수도 있을 만큼 개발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작년 11월에 챗봇인 챗GPT가 대중들에게 무료로 출시되면서 출판사 시넷은 AI를 통해 스토리를 만들어 책을 출간한 적이 있으며 와튼스쿨에서 시행된 MBA 시험에서는 해당 프로그램이 상당수의 사람들보다 높은 점수를 받은 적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I essentially had a ghostwriter who I was directing and kind of providing some guidance to, and it was crafting the story with me, in my opinion. This is just the beginning of this technology.
전문가들은 AI의 기술력은 금융업계에서는 훨씬 정확하고 빠른 모델링을 만들어내며 웹사이트 제작이나 코딩을 사용자들의 요구에 따라 생성하고 심지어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특정 직업들이 AI에 의해 대체될 위기에 처하면서 AI가 인간의 영역까지 따라잡아 미래에는 더 많은 일자리를 감소시킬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의 30여 개 주요 박물관과 미술관들이 다음 달 2월 25일 하루 입장료를 받지 않습니다. 남가주 뮤지엄 협회 회장이자 산타바바라 자연사 박물관의 마케팅 디렉터는 매년 실시했던 뮤지엄 무료 입장의 날 행사를 2020년 이후 팬데믹으로 열지 못했다며 이번 무료 입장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문화예술을 감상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무료 입장이 가능한 뮤지엄은 게티빌라와 게티센터, 아카데미 영화박물관, 라구나 아트 뮤지엄, 산타바바라의 박물관 등 30여 개 이상이며 일반 입장료는 무료지만 주차비나 별도 티켓이 필요한 특별전 등에는 요금이 부과됩니다. 전시 일정과 위치, 운영 시간 등 자세한 정보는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사추세츠주의 한 댐이 붕괴돼 주택가가 잠기는 등 홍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매사추세츠주 플리머스 카운티 당국은 오늘 아침 이스트 브리지워터 지역 인근에 있는 댐이 붕괴돼 물이 주택가와 주요 도로 구간까지 범람하는 등의 홍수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Right over the retaining wall. So we woke up this morning at about 6:30 and we saw a little bit of water there. We thought maybe it was some rain. It was a little odd. We don't usually get that much rain or flooding over the wall. And then after dropping off the kid 30 minutes later, it was up another 2 feet. And then another 30 minutes later, it was up another 2 feet.
이에 따라 매사추세츠주 당국은 피해 지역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피해 복구에 들어갔습니다. 또 이스트 브리지워터 지역의 주요 도로 구간을 잠정 폐쇄함으로써 2차 피해 예방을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플리머스 카운티 경찰국은 현재 정확한 댐 붕괴 원인과 피해 규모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한 여성이 음주운전으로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다 트럭을 들이받고 그 상태로 고속도로에서 8마일이나 끌려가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캔자스시티 경찰국에 따르면 지난 25일 3시 30분쯤 리우드의 435번 고속도로에서 음주운전을 한 28살 여성 운전자가 빨간 신호를 무시하고 고속도로를 질주하다 진입로를 달리던 세미 트레일러의 측면을 부딪혔고 그 자리에서 8마일을 끌려갔습니다. 이 사고로 차량은 심각하게 파손됐으며 여성 운전자는 부상을 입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세미트레일러의 운전자인 70세 남성은 운전을 하던 도중 무언가 부딪혔다는 느낌은 받았지만 타이어가 연석에 부딪혀 느리게 움직이는 줄 알았다고 진술했습니다. 당시 트럭 운전사는 약물이나 음주의 기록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여성은 술집에서 술은 마셨지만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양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양측 무력 도발이 이어지는 가운데 예루살렘의 한 교회에서는 총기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박철현 기자입니다.
이스라엘 동예루살렘의 한 유대교 회당 앞입니다. 구급차 주변으로 경찰과 의료진이 바쁘게 움직이는 가운데 인근 도로에선 아직 수습되지 않은 시신들도 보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27일 밤 무장괴한이 유대교 회당 앞에서 총기를 난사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현재까지 사망자는 7명, 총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진 사람들 가운데는 중환자가 많아 사망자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피해자들은 안식일 기도를 위해 회당을 찾았다 봉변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지 경찰은 이번 사건을 일종의 테러로 규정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총격범들이 무력화됐다고 밝혔는데 이는 통상 사망했다는 뜻이라고 외신들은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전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갈등이 격화되는 가운데 발생했습니다. 하루 전인 26일 요르단강 서안지구에서는 이스라엘군과 팔레스타인 무장 세력 사이 유혈 충돌로 최소 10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번 무력 충돌 과정에서 발생한 사망자 수는 최근 몇 년간의 무력 충돌 중 가장 큰 규모입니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이스라엘과 치안협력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이튿날 새벽 가자지구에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로켓을 발사했고 이스라엘군은 전투기를 동원해 보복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정부는 예루살렘에서의 테러 행위를 규탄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철현입니다.
원기 보충이 필요할 때 복용했던 황제들의 보약은 바로 공진단입니다. 여기에 혈액을 맑게 하고 막힌 길을 뚫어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돕는 침향을 더해서 침향 공진단을 만들었습니다. 침향은 오래전부터 임금들의 기력 회복제로 사용되었죠. 10만이 정석군의 천종산삼에서 따라올 수 없는 명품 천종산삼 침향 공진단을 만들었습니다. 한 알에서 느껴지는 명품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오늘 대장동과 위례 신도시 개발 과정의 특혜 의혹에 대해 검찰 조사를 받습니다. 성남 FC 사건에 이어 두 번째 소환인데 검찰과 이 대표 측의 입장이 극명하게 갈리는 만큼 첨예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신재웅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오늘 오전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합니다. 지난 10일 성남FC 후원금 조사를 위해 수원지검 성남지청에 출석한 지 18일 만입니다. 검찰은 9시 반까지 나와달라고 요구했지만 이 대표 측은 모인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하고 10시 30분쯤 입장을 밝힌 뒤 청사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대장동 개발로 민간업자들이 막대한 이익을 얻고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손해를 본 데 이 대표 책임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대장동 일당들의 추가 공소장에 이 대표 이름을 적시하면서 이 대표가 개발이익 지분을 약속받았다는 보고를 받고 승인도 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1공단 공원화, 공약 이행이라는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민간업자들의 요구를 들어줬다는 게 검찰 시각입니다. 반면 이 대표는 사업 이익 가운데 5천억 원가량을 성남 시민들의 몫으로 환수한 성공적인 사례라고 반박해왔습니다.
개발 이익의 절반 이상을 땅값이 오르기 전 기준으로 하면 70% 넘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위험 부담 하나도 안 하고 성남 시민을 위해서 환수한 게 배임죄입니까?
검찰은 100쪽이 넘는 질문지를 준비했고 이 대표 측도 20여 장의 서면 진술서를 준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조사 분량이 많다며 추가로 출석을 요구하고 있지만 이 대표 측은 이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대장동 의혹에 대한 조사를 마친 뒤 성남FC 후원금 사건과 묶어 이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신재용입니다.
이 대표는 검찰 출석을 하루 앞두고 어제 호남을 찾아가 검찰 독재를 막아달라고 말했습니다. 지난번 당 지도부가 총출동한 것에 대한 비판 여론을 의식한 듯 오늘은 변호인과 둘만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박윤수 기자입니다.
검찰 출석을 하루 앞두고 이재명 대표는 호남을 찾아갔습니다. 지금 상황이 군사독재 때보다 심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신 군사 독재 시절에도 증거를 만들려고 고문을 해서 가짜 자술서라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냥 검찰이 쓰면 그게 죄의 증거가 됩니다.
그러면서 검찰 독재를 막아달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막아야 합니까? 누가 막아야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바로 국민이 막아야 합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잇따라 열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는 수사권의 남용이요 공소권의 남용임을 분명히 경고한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가 2중 3중 방탄조끼를 입었다고 비난했습니다. 왜 호남에 가서 방탄을 호소하냐. 난방비 폭등을 비판한 것도 이재명 대표 방탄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성남시와 경기도에 있었던 민간업자와 결탁한 토금 비리를 묻는데 호남을 찾아가 방탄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당 지도부가 총출동했던 지난번과 달리 이재명 대표는 오늘 변호인만 대동하고 혼자 나가기로 했습니다. 여당은 물론 민주당 안에서도 왜 당이 나서서 이재명 대표를 보호하냐는 비판이 나온 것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윤수입니다.
한국의 국민연금이 현재 제도를 유지할 경우 오는 2041년부터 기금 적자가 나기 시작하고 2055년에는 소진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5년 전 예측보다 고갈 시점이 2년 더 빨라진 겁니다. 이준범 기자입니다.
국민연금의 기금 규모는 현재 900조 원, 정부는 2040년까지 1,755조 원까지 기금이 모이지만 2041년부터는 적자 상태가 시작되고 2055년엔 적립금을 다 써버릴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5년 전 이뤄진 조사와 비교하면 적자 시점은 1년, 소진은 2년이 빨라진 겁니다.
소진 시점에 당겨짐이 앞으로 미래 세대의 부담을 더 크게 하는 그런 요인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말씀드립니다.
가장 큰 원인은 저출생 고령화입니다. 올해 인구 분포를 보면 18세부터 64세까지 경제활동 인구는 67.9%, 65세 이상 고령 인구는 18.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50년이 되면 경제활동 인구는 절반 아래로 떨어지고 고령 인구는 10명 중 4명꼴이 됩니다. 고령화에 따라 국민연금 지출이 많아지는 건데 기금이 거의 바닥을 치는 시점과 일치합니다. 변화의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5년 전 조사에서 2023년 출산율이 1.27명, 기대수명은 83.9세일 것으로 예측됐지만 이번 조사에선 출산율이 0.73명으로 떨어지고 기대수명은 84.3세로 늘어날 걸로 전망됐습니다. 그만큼 기금 고갈 시점도 더 앞당겨진 겁니다. 정부가 내놓은 예측 결과는 지금의 국민연금 제도가 70년 동안 그대로 유지된다는 가정에서 나온 겁니다. 정부는 보험료율만 조정해 기금을 유지하려면 현재 9%인 보험료율을 2025년엔 17.86%, 2035년엔 20.73%로 올려야 한다고 전망했습니다. 국회 연금개혁특위는 정부의 추계 결과를 토대로 이르면 이달 안에 연금개혁 초안을 내놓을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준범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다채롭습니다. 클레버케어의 플랜도 다양합니다. Copay $0, 광범위한 한국인 의료진 네트워크, 최대 $2,500 치과보험 coverage, 무제한 침술 제공. 저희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은 여러분의 건강과 일상 모두를 고려하기에 필요한 건강관리를 위한 추가 비용 걱정이 없습니다. 클레버케어, 건강과 문화를 똑똑하게 지키는 헬스 플랜. 지금 전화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다채롭습니다. 클레버케어의 플랜도 다양합니다. copay $0, 광범위한 한국인 의료진 네트워크, 최대 $2,500 치과보험 coverage, 무제한 침술 제공. 저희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은 여러분의 건강과 일상 모두를 고려하기에 필요한 건강관리를 위한 추가 비용 걱정이 없습니다. 클레버케어, 건강과 문화를 똑똑하게 지키는 헬스 플랜. 지금 전화주세요.
이상으로 1월 27일 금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